냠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어요. 진짜 맛있죠. 이러다 내일 촬영 때 붓는 거 아닐까 몰라요. 어떡하지? 맛있는데? 에이? 이것도. <laughs> 어떡해, 내일 부을 것 같아요, 촬영장에서. 어떡하지? 괜찮아요. 내일 또 열심히 덜 먹어보죠, 뭐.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떡해. 너무, 너무 그지 같나? 안녕. 짜잔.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세 시를 향하고 있습니다. 난 죽었다, 내일. <laughs> 집에 도착하니 깜짝 선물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를. 짜잔. 잡채! 제가 먹고 싶다 그래서 엄마가 해놨나 봐요. 아, 배가 지금 터질 것 같지만 조금 먹으려고요. 먹고 싶었던 잡채니까. 야, 맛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뵐게요. 아니다, 조금 이따 뵙는 건가? 어떡하지? 안녕. 지각했습니다. 음, 어제 피곤했나봐요. 아니, 피곤했나? 피곤했지. 어제 촬영장에서 잤으니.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 저 준비하러 갈게요. 안녕. 아, 이거 손이 없어서 이거 초, 사랑의 총알을 못 쏘겠네. 그냥 안녕. <laughs>
근데 오늘 성경 씨도 괜찮아.
오늘
계시잖아요. 네. 기장.
잘하더라고. 뭘 계속 얘기하더라고.
짜자잔. <laughs> 자, 어떠신가요? 완성되었습니다. 헤어, 메이크업, 드레스, 체인.
가볼까요? Let's go! 예.
Hey girl, give me that moonshot. Outside the box when you were never in. I'm fly to the infinite. Let's get it started.
어, 죄송해요. <laughs> 저 춤 되게 못 춘단 말이에요.
Fly me to the moon.
아, 이대로 자고 싶어요. 저 너무 편하게 있죠, 진짜. 아, 혼자 되게 잘 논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저는 혼자 쇼핑하러 다니고 혼자 밥 되게 잘 먹고 그래요. 네. 아무튼 저는 혼자 잘 놀아서 내일은 혼자 좀 놀다가 맛있는 거 먹고.
팥빙수도 먹고 팥빵도 먹고.
팥을 좋아합니다. 네, 자백할게요.
팥빵도 먹고 또 뭐 먹지? 팥으로 된 게 뭐가 있지? 아, 팥, 팥떡? 팥떡? 아, 시루떡. 시루떡도 먹고 떡도 좋아하니까 떡, 빵 이거 먹고.
아, 정말 먹고 싶었어, 팥빵. 팥빵, 레드빈. 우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밥 차 있어요.
Give me that moonshine. I'm prepared to be. I dare to be.
분위기 너무 다르죠?
헤어 메이크업을 바꿨습니다. 예.
이렇게 나온지 몰랐어.
우와.
I got girl, give me that moonshot. I dare to be. Ain't nothing I'm afraid to be. Now they make the roll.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밥에 미쳐가지고 막. 죄송해요. 미안해요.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살아요. 죄송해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안 될까요? 좀만 챙기고. 조용, 조용, 조용.
음, 대식가.
안 돼, 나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쏘핫소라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제 일과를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드디어 촬영이 끝났는데요. 너무너무 뿌듯하고 너무너무 즐겁고 너무너무 배가 고프고 너무너무 졸리고 빨리 집에 가고 싶지만 그 전에 밥을 먹을 거예요. 따뜻한 국물을 호록!
해장국을 먹을 거예요. 가볼까요? Let's go! 난 잘 먹고 잘 삽니다. 아, 내가 왜 거예요?
모기나